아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, 준호입니다. 트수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준호예요. 아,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어, 불고기, 뚝배기 불고기. 어, 여기 불고기라고 써져 있죠. 뚝배기 불고기를 할 겁니다. 어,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언제든지 먹어볼 수 있는 어, 그런 뚝배기 불고기를 할 건데, 뭐 크게 어렵지 않게 딱히 손질할 것도 별로 없어요. 음, 손질할 것도 별로 없는 아주 쉬운 뚝배기 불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래서 먼저 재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. 여기에다가 양념장을 만들어 봅시다. 저는 항상 밥숟가락으로 계량해요. 밥숟가락 참고하시고요. 일단은 가루형으로 되어 있는 것부터 넣어야 숟가락을 하나만 쓸 수 있어. 예를 들면 뭐 이거 간장부터 넣은 다음에 설탕 푸면은 여기 건, 막 설탕 다 묻고 그러면 또 다른 거 푸고 이러면은 다 섞이니까 엔간하면 가루로 되어 있는 설탕 같은 거 있죠? 음, 요런 거부터 먼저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설거지를 겁나 귀찮아해. 그래서 그러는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, 일단 설탕부터 넣을 거예요. 설탕 한 큰술 넣을 겁니다. 한 큰술. 무슨 설탕 쓰셔도 상관없어요. 백설탕 써도 되고 흑설탕 써도 되고 황설탕 써도 되고, 설탕이 들어간다는 게 중요해. 어, 그리고 가루로 되어 있는 거는 다 넣었으니까 이제 하나하나씩 넣을게요. 간장부터 넣을 건데, 간장은 여섯 큰술 넣을 거예요. 여섯 큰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큰술. 그리고 맛술이에요. 맛술은 한 큰술만 넣으셔도 충분합니다. 한 큰술 됐고요. 그리고 매실액, 매실청이라 그러죠. 매실액은 두 큰술 정도 넣으시면 좋아요. 어, 이거 사백 그램 기준이에요. 불고기 사백 그램 기준. 그리고 굴소스예요, 여러분. 굴소스가 약간 감칠맛도 많이 내주고 정말 좋은 양념장이야. 그래서 굴소스를 쓸 거다. 굴소스 한 큰술만 넣을 거예요. 이게 잘 안 나와. 굴소스 한 큰술. 그리고 후추 좀 뿌릴 거고요. 나 후추 좋아하니까 많이 뿌릴 거예요. 여러분들은 뭐 후추 조금만 뿌리셔도 됩니다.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많이 뿌리는 거니. 어, 그리고 올리고당 한 큰술 넣을 거예요. 한 큰술.
올리고당 한 큰술. 그리고 다진 마늘, 다진 마늘 넣을 건데, 다진 마늘은 반 큰술만 넣어주시면 돼요. 저는 젓가락으로 넣을게요. 숟가락이 좀 더러우니까 아, 조금 계량해서 넣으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참기름, 참기름 한 큰술. 아무튼 이러면은 양념장이 다 됩니다. 어, 요러고 그냥 이렇게 섞으시면 돼요. 설탕이 녹아야 되니까 좀 이렇게 섞어줘요. 음, 섞어줬으면 마지막으로 배즙 넣을 거예요. 배즙 절대 빼먹어서 다시 넣는 거 아닙니다. 배즙 두 큰술 정도 넣을 겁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잖아. 어. 배즙 두 큰술 정도 넣고 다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이게 단짠단짠의 끝이지. 여기에다가 불고기를 넣을 건데, 불고기를 핏물을 좀 빼시는 것도 좋은데, 어, 그냥 내 상온에 두시면 알아서 핏물이 빠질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핏물이 알아서 빠질 거예요. 이거 그냥 넣을 거예요. 통째로 넣고 여기다가 조금 재워 놓을 겁니다. 뭐 그렇게 안 많아 보이죠? 고기 많아 보입니까? 사이사이까지 다 잘 들어가게끔 재워 놓으면 됩니다. 어려운 거 없죠? 음, 여태까지 뭐 궁금하신 거나 그런 것도 없죠? 여러분들 솔직히 고기 사백 그램 정도는 다 먹잖아. 음, 밥 한 공기에. 삼겹살집 가면은 그 정도 먹잖아요, 다. 간장 양념 해놓고 재워놓고 요거는 잠깐 빼놓고요. 칼질 조금만 합시다. 양파 그냥 채 썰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내가 어제 이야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베면서 썰면 좋다. 대파! 대파, 대파 그냥 여러분 쫑쫑쫑쫑 썰겠습니다. 이렇게. 아! 그래야, 그래야 고기 빨리 재운다고? 그래요? 어. 생각지도 못한 드립인걸? 양파 넣고요, 떡 넣고요, 버섯 넣고. 야, 고추를 안 썰었네. 고추 좀 썰을게요. 고추는 그냥 어슷어슷. 그리고 여기다가 뭐 양파, 아니, 뭐 양파 말고 뭐 당근 이런 것도 넣으셔도 좋습니다. 여기 가운데에다가 고기를, 그래도 우리 처음에 모양은 예쁘게 합시다.
넣고 나머지 양념은 냅뒀다가, 음, 냅뒀다가 나중에 얘가 너무 싱겁다, 어, 이러면은 좀 더 넣으면 돼요. 빼놓고 대파, 대파 위에다가 깔아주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멸치 육수만 넣으면 돼요. 음, 여기 이렇게 됐죠? 당면은 먼저 넣지 마세요. 당면은 조금 나중에 넣어. 당면을 넣게 되는 순간 국물이 확 졸아요. 여기에다가 멸치 육수를 부어주시는데 요 정도? 잠길 정도로 부어주시고, 모자르면 더 부으면 됩니다. 어, 모자르면 더 부으면 돼요. 요거는 인덕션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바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, 요 상태로 뚜껑을 덮으시면은 좀 더 빨리 끓겠죠? 슬슬 끓고 있어요. 요 위에 있는 고기도 국물에 딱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고기 풀어서 위에 있는 고기까지 잘 넣어줍시다. 고기가 조금 크다, 그죠? 칼질 조금 하고 넣을걸. 국물이 이제 다 끓어서 올라오니까 당면을 넣을 거예요. 당면을. 당면도 조금 들어가야 되니까 국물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죠. 어, 맛있겠다. 당면 들어가면은 물이 확 줄어요. 음, 확 줄으니까 조심하세요. 너무 많이 끓이면은 졸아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. 당면은 불고 어느 정도만 딱 익히고 빼내야 돼요. 저희가 참기름을 넣었으니까 위에다가 그냥 깨 조금 넣어줄게요. 그냥 비주얼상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, 어, 오늘의 메뉴 뚝배기 불고기가 완성이 됐어요. 먼저 비주얼부터, 어, 보여드리면, 비주얼 뜨거우니까, 어, 이렇게 합시다. 비주얼 이렇게 되어 있어요.
맛있겠죠? 그리고 언제나 늘 그렇듯 김 조금, 김치 이렇게 준비했고요. 안에 들어간 거는 고기, 소고기 사백 그램, 당면, 당면, 표고버섯, 양파, 고추 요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먼저 당면하고 고기로 한 입을 시작하도록 하죠. 잘 먹을게요. 아, 떡도 있어요. 떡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음. 역시 배즙을 넣었더니 고기가 연해, 연해. 이게 약간 냉동고기여가지고 고-, 걱정 좀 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여기에다가 고기, 버섯 하나 올려주고, 고추 어딨냐? 아, 고추. 고추 하나 올려주면 또 맛이 깔끔하거든. 고추에다가
오늘은 방금 밥 먹고 와서 먹방 봐도 엄청 엄청 먹고 싶다. 왜 이렇게 맨날 맛있게 먹는 거예요? 배부르면 안 먹고 싶을 줄 알았는데 쩝쩝하지 마요. 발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쩝쩝 안 하고 먹겠습니다. 음. 음. 야, 고추 하나 씹으니까 깔끔하다. 음, 딱 좋아. 김 하나 먹어주면, 음, 좋아요, 좋아요.